스트로베리인데요. 오늘은 수제 액체 좀 만들 거예요. 제가 지금 시간이 없거든요. 조용히 가주세요. 자, 이거를 물을 어느 정도 하고 준비물은
소개를 따로
소개를 따로 안 할 거예요. 그냥 차차차차 보면은 나오니까. 아이폼으로 할 거예요. 근데 아이폼으로 하는 게 낫겠죠? 네. 아이폼으로 하겠습니다. 이거 아이폼 물이야. 네, 제가 지금
빨지는 마.
아이폼 물을 조금 받았거든요. 네, 빨간 색깔이에요. 그냥 소개는 해드릴게요, 조금. 내가 어떻게 하냐면. 네, 요거를 네, 아이폼을 여기다 넣어가지고 아이폼을 딱딱딱딱딱 막 잘란 이렇게 막 녹이면서 그래가지고 색깔이 물 투명한 그 물에 색깔이 나오면 어느 정도 나오면 그걸 다 건져내요. 딱 거기까지의 과정이에요. 여기가 건져낸 후에 이 변화. 네, 여기다 물 풀리는 거 맞지? 네, 이거 다음에 물풀이지. 네, 물풀을 넣을게요. 얼마 없네요. 네. 매니저분이 되게 착하네요. 먹을 것을 나눠 주었어요. 맛있네요. 이렇게 짜내줍니다. 물풀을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내 고모가 지금 들어와가지고. 네. 흐르지 않게 조심히 했습니다.
네, 올라오네요. 제가 김밥을 먹고 있어서 매니저가 줬어요. 김밥도 없어. 야, 김밥도 없어. 이거를 떼놓고 내 소리 좀 들리죠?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거를 이게 아까부터 계속 안 되네요. 그 다음에 뭐야? 그 다음에 뭐야? 네. 이것을 마감 얘네들을 떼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아. 잠시만요. 이거를 건졌거든요. 네. 됐고요. 이제 거의 완성돼요.
네. 기포가 조금 생겨야 돼요. 보이시나요? 올라오는 거? 이렇게 하고 끝이 아닙니다. 네. 네. 이걸 좀 더 모아보겠습니다. 아이클레이를 넣어볼까요? 아주 조금! 네, 이 주제가 수제 액체 점토가 아니라 좀 주제를 벗어날 수가 있어요. 네, 꼭 벗어주세요. 편집했거든요. 티셔츠예요. 내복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밖에 나갈 때 입는 옷이에요, 이거. 네. 주제가 벗어날 수가 있는데, 진짜. 네. 또 케이크 모양으로 좀 만들게요. 엄청 크죠? 천사점토예요. 이거를 동글동글하게 해서 자꾸 제 얼굴이 보이네요. 시간이 정말 없어요. 끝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 말해드릴게요. 이거를 섞으면 아마도 고체 점토가 될 수도 있어요. 수제 고체 점토가 이걸 다 녹이시면은 돼요. 그걸 또 냅두시면 다음 정도 막 냅두시면은 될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지금 시간이 너무 없거든요. 이게 10분 24초밖에 못해요, 지금. 네. 점토를 뺐어요. 아, 근데 이게 당신날은 안 되고 한 다음날 정도 되면은 될 거예요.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스트로베리였습니다. 빠이.